안녕하십니까. 웅비의 쉬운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일주일간은 상당히 약세였는데 그 전주, 전주 금요일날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주식하시는 분들은 현금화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다우지수가 이만 팔천을 지지해야 된다. 이만 팔천을 지지하지 못하면 흘러내릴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현금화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에서. 그리고 계속 흘러내렸고, 다행히도 어제 미시장은 한 삼백 포인트 넘게 좀 장대 양봉을 일봉상 그리면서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그 다음 주 월, 월요일, 화요일 우리나라 추석 전 이틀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이틀 동안에 이만 칠천육백오십 정도를 돌파를 하든지 이만 팔천 사이를 오지 못하고 올라갔다 하더라도 윗꼬리를 달든지 음봉으로 나타나면 우리가 쉬는 추석 연휴 삼 일 동안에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 선물 옵션 하시는 분들은 시월 팔일이 연휴 끝나고 그 나흘 뒤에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풋에서 시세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월요일, 화요일 결과를 보고 화요일 정도 장 마감 전이든지 야간 옵션 시장에서 최소한 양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미국 시장이 이렇게 약세가 된 원인은 뭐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한 이유도 있고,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하고 전고점을 돌파 못하면은 흘러내린다고 말씀드렸고, 다시 흘러내려서 역엔자로 하락을 하는 추세입니다. 단기, 지난번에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는데, 단기적으로는 그 코로나가 확산됨에도 불구하고 악재가 전혀 반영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나 이제 전고점 부근까지 상승했다는 부담감, 그 부담감 때문에 차익 매물이 많이 나왔고, 횡보를 하다가 이만 팔천 중요한 지지선을 공방을 치열하게 하다가 안착을 못하고 다시 되밀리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애플 테슬라가 급등을 했지만 그 주식 분할과 그 테슬라의 액면 분할, 테슬라의 액면 분할까지 그 보도가 나오면서 그 그동안에 올랐던 차익 매물이 상당히 쏟아지고 있다는 거. 거기다가 수소 전기차 업체 니콜라의 사기 의혹으로 창업자 트래비 밀턴의 그 갑작스런 사임, 갑작스런 사임도 악재로 반영이 됐고, 또 글로벌 은행, 글로벌 유-, 유명한 글로벌 은행 등의 그 담합 의혹, 그 장기간에 걸친 그 담합 의혹이 또 불거지면서 악재에 편성을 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삼 기, 삼 분기 말 차익 매물, 또 추석 전후에 변동성 확대와 또 연휴 끝나고 옵션 만기일에 따른 변동성, 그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 미 시장의 이, 이 반등은 상당히 다행스럽다. 다행스러우나 다음 주 월화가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과 이만 팔천 사이를 강하게 가지 못하면 우리가 쉬는 연휴에 오히려 되밀릴 수가 있다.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반등이 나오시면, 나올 경우에 어느 정도 한 번에 사고 팔기가 힘들면 절반씩이라도 차익 실현을 해 두는 것이 좋고, 항상 현금화를 갖고 있, 있어야, 현금화해야 다음 주 만기일에 변동성이 커지고 나서 어느 정도 단기적입니다. 그것도 변동성이 정해지고, 그리고 그 십일월 삼일 미 대선 결과에 따라서 또 한 번 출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악재가 다 지나가고 나서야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나라 선물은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고점 돌파 못하고 이 부분까지 잘 갔다가 그 흘러내리기 시작했고, 이 부분에서 제가 현금화 말씀드렸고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그 양풀이를 죽이는 단계이기 때문에 갭상승을 했다 하더라도 반대편으로다가 가는 그런 추세를 계속 보이고 있고, 그러다가 만기주 정도 돼서 급작스런 상승이 나왔을 때 학습 효과로 반대로 가겠지 하고 한 개인, 특히 개인들이 한쪽으로 콜옵션이나 풋옵션을 몰릴 때 크게 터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난번에 지지선, 일 차 지지선, 일 차 처음에 지지가 됐다가 다시 밑꼬리까지 달고 왔었는데 다시 이 차 지지선 이 부분까지 밀린 상태고 지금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는데, 여기를 이탈할 경우는 뭐 좀 많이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었는데 미 시장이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월요일 정도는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윗꼬리가 달리느냐, 또 이제 월요일 저녁 열리는 그 미국 시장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 월화 정도 반등이 나와서 끝나느냐, 그런 부분이 중요한데, 어쨌든 삼백십오 부분까지 못 가면은 가다가 다시 되밀릴 가능성도 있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코스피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 이쪽 부분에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게 이천사백, 이천사백 선이고 전고점 이천사백오십팔 위로 올라가야지 이게 상승이 가능하다. 전고점 부근까지 가서 또 밀리기 시작했고, 이 부분에서 현금화 말씀드렸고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내일은 마찬가지로 이천구백이십 선을 갖다가 돌파해 갖고 어느 정도까지 이 부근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날 우리, 우리가 연휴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마감이 되느냐, 또 마감이 잘 되더라도 미국 시장이 다시 하락을 하면은 더 크게 되밀릴 가능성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은 한, 한동안 뭐 한 육 개월 정도는 그냥 사면 올라갔어요. 사면. 뭐 전문가들은 이제 요즘은 좀 조용하잖아요. 이렇게 급락할 때는 조용합니다. 주식, 주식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오히려 미리 현금화 하라고 말씀하고 그 주의를 주신 분들은 그 선관이 좀 있, 있으신 분들이고, 무조건 계속 종목 매수하라고 하는 건 상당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고, 음, 그러니까 요즘 착각할 수 있는 게 누구나 사면 올라가니까, 누구나 사면 올라가는데 계속 주가가 상승할 수가 없습니다. 주가가 계속 상승할 수가 없고 항상 눌림목이 있고, 그리고 글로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종목으로 들어가겠는데, 종목은 그 구독자분들이 여러 종목을 문의를 해 오셔가지고 한동안 그 댓글에 질문이 많았다가 거의 다 그거는 분석을 해드렸고 빼, 빼놓지 않고, 조용할 때는 잘 하고 있는 겁니다. 잘, 잘하고 대부분 수익 나고, 근데 그게 실력이 아니라는 거. 근데 거기서 요즘은 중고생들도 뭐 줄이나라고 해갖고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뭐 사상 최대일 겁니다. 뭐 증권회사에서 돈이 없어서 대출을 못 해줄 정도니까. 그리고 해외 시장, 해외 시장과 우리나라 시장에서 백조 넘는 엄청난 돈이 개인들로서 유입이 됐고, 시장이 상당히 견인차 역할을 한 것도 사실이지만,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그 미수가 너무 많다든가 개인 자금이 너무 많이 몰려올 경우에 상당히 위험하다. 그리고 양적 완화에 따른 그런 부분 때문에 올라가지만, 미국 같은 경우도 추가 양적 완화를 기대하는데 이천억, 이천조 이상을 기대를 하는데 그게 현실화가 바로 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부담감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언제까지 돈을 풀어갖고 경기를 부양시킬 수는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 종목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일 차, 일 차 지지선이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이만 사천구백 원, 이 자리가 중요한데, 어제는 그래도 양, 양봉으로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마감이 됐는데 일단 미, 미시장의 기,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만 팔천 원 이상에서 지지, 올라가서 지지가 돼야지 추가 상승이 가능한데 그 부근에 가서 밀리면은 일단은 절반 이상은 매도해 갖고 다시 눌릴 때 매수하는 게, 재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일 차 지지선 이 부근 이만 사천구백 원짜리가 무너지면은 좀 많이 흘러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십만 원 초반, 이십이만 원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고 그 부근에서 좀 횡보를 한다든지 할 때, 그럴 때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로 봐서는 반등이 나온다 해도 엄청 강한 반등이 나오기는 좀 쉽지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반등 시 한 이 정도 반등 시 일단 절반 이상 매도하고 한꺼번에 꼭 사고 팔기가 어려울 거예요. 개인들은. 그런 분들은 그냥 절반, 절반이나 뭐 삼분의 이 아니면 삼분의 일 그래서 분할 매도하고 다시 눌림목 오면은 재매수하면은 그 주, 주식 수가 늘어나고 리스크 관리가 되니까 예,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자세한 그 기술 기본적인 분석까지는 제가 할, 할 수가 없어요. 뭐 시간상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다음에는 텔콘 알에프 제약인데, 자, 대표적인 테마주죠. 대표적인, 대표적인. 근데 이 거의 한 저점에서 한 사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했죠. 예, 삼천 원, 삼천 원대 초반에서 만 이천 원대까지 한 사백 퍼센트 가량 상승을 했는데, 문제는 이런 거죠. 테마주들이 뭐 상한가 치고 상한가 쳤다 그대로 빼고 그 다음날 하한가 떨어지고 상당히 위험하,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테마주 같은 거는 단타 외에는 하는 거를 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만 이천이백오십 원, 만 이천이백오십 원 이 자리는 뭐 금방 돌파하기는 상당히 어려, 어려워요. 사-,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일 차 지지선은 오천팔백십 원. 그러니까 밀리더라도 내일 같은 경우는 하한, 하한가로 와갖고 다시 밀리다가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일 차 지지선이 오천팔백십 원 이 자리가, 이 자리가 깨진다 그러면 사천육백육십 원짜리까지도 밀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면 단, 단타입니다. 이거는 장기로 가라는 소리는 못하겠고, 이 자리나 이 차 지지선 이 자리에서는 단타를 매매를 할 수도 있는 자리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개인들은 대부분 뭐 이렇게 뭐 상한가 가고 뭐 상따 한다고 해갖고 따라가다가 그 물리는 경우가 많아요. 상, 상따도 뭐 되는 종목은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빼면은 개인들은 다 여기서 멘붕 오는 거죠. 천재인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둔재구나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최근에 수익 나온 거에 대해서 자만을 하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엔, 앤디포스 그나마 이런 종목들은 좀 강하죠. 예. 그리고 저점에서, 저점에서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오백 퍼센트 정도, 어, 사, 상승하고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 횡보라고 봐야죠. 상당한 횡보라고 현재로서는 흐름이 좋지 않아요. 그냥 놔두면은 더 밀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일 차 지지선은 육천오백육십 원. 이 밑에보다도, 이 밑에는 한참 밑이기 때문에 일단은 육천오백육십 원 이 자리가 지지가 돼야 돼. 이 자리가 내려왔다가 밑꼬리 달고 올라가면 이것도 단타로 대응한다. 예, 굳이 저도 이 종목까지도 그렇게 권하고 싶은 종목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들제약. 우리들제약도 추세가 현재는 무너졌어요. 그리고 일단은 만 팔천오백 원 정도가 올라와야 돼요. 만 팔천오백 원 정도 올라와야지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이상 밀리지 않을 때 등락, 등락을 거듭하다가, 등락을 거듭하다가 이 자리를 올라왔을 때 만 팔천오백 원짜리가 안착이 됐을 때 추가로 갈 수 있지만 현재로서는 만 사천삼백오십 원, 만 사천삼백오십 원짜리가 상당히 애매해, 애매한 자리예요. 이 자리가 지지가 안 되면, 그러니까 내일 미장이 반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하락한다 그러면은 오히려 만 천이백 원 선에서 이 정도 부근에서 기다리는 게 오히려 낫다. 기다려도 밑거리가 좀 길게 날 때 이것도 단타 개념이지 장투는 아니다. 내려갔다가도 상승, 상승할 때는 매도를 해야지 급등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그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비비아이주 같은 경우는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강했었죠. 비비, 비비아이주들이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인터넷은 이제 비대면, 그 코로나로 인해서 그 다음에 게임주, 이런 섹터들이 상당히 강했는데 동시에 조정을 받고 있어요. 동시에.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그 임상 일 실험, 이 실험, 삼 실험인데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데도 효과를 봤던 거를 실험하는 경우도 있고 신약을 개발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삼 실험 들어갔다고 해서 뭐 그게 그, 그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임상 삼 실험 가서 실패하면은 그 다음에는 뭐 주가 폭락하는 거고, 또 동시다발적으로 여기저기서 신약 동시에 다 개발하면은 테마주들 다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해 두시고, 지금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것이지 어느 신약을 이제 누가 최초로 처음에 이제 발, 어, 발견해 갖고 실용화를 한다면 이제 그런 주식들은 날아가겠죠. 날아가는데 그 기대감이 무너졌을 때는 급락을 한다는 거. 그런, 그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오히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그렇게 급등락이 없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삼천 원대 사천 원 되기 전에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거의, 거의 어, 백 퍼센트 올라갔죠. 더블, 더블 올라가고 계속 흘러내리죠. 예, 흘러내리고, 예, 조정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저점에서 백 퍼센트 상, 살짝 상회하게 올라갔는데, 현재로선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오천 원 지지다. 오천 원. 오천 원 지지가 무너지면은 사천 원대 초반, 사천 원대 초반에서는 추가 하락이 없으면은 그 자리에선 마찬가지로 그, 이게 무너졌을 때는 장, 장기로 가야지 단기로는 단타 개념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오천 원 지지가 되더라도 오천구백 원 이상의 안착이 돼야지 이것도 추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 현재 종목들은 거의 비슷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항공. 대한항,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만 원대에서 한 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한 만 팔천 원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막, 어, 코로나 때문에 여, 여행이나 관광객 수가 상당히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계속 박스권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이런, 이런 종목들도 뭐 단, 단타하기도 좋죠. 한 뭐 천오백 원, 이천 원 정도? 그 정도 보고 단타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만 천 원, 최소한 되고 이만 천 원이 돌파돼야지 이거, 이게 시세가 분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요 박스권에서 만 육천오백오십 원, 일단은 이 자리 하단으로 오면은 일, 일차로 매수 기회가 오고, 그 다음에는 만 사천삼백팔십 원인데 만 사천 원 그 초반 요 정도에서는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밀렸을 때는 단타 개념입니다. 단타 이것도. 왜냐하면 글로벌 시장의 악재가 어떻게 반영이 되고 퍼펙트 스톰이 두 가지 이상의 큰 악재가 동시에 터진다면은 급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급락 뒤에는 급등이 있기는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 예, 최근에도 월북자 한 명 때문에 지금 논란이 많은데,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뭐 단순한 지정학적 리스크는 요즘은 거의 반영이 안 돼요. 옛날 같으면 막 시장이 흔들렸는데 전혀 반영이 되지 않고 있고, 최소한 뭐 미사일도 쏘면서 그 자리에 연평도처럼 그런 폭격이 있다든가 해서 대응 사격이 있다든가 그, 그 정도가 돼야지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 오히려 대한항공 경우는 만 육천 원 초반, 만 칠천 원 사이에서는 단기, 단기로 매매가 가능하다. 그리고 대한항공이나 한국전력 같은 종목을 사시는 분들은 그냥 크게 조정 나올 때마다 한 주, 두 주, 세 주, 다섯 주씩 본인 여력에 따라서 장기로 가도 그런 종목들은 뭐 크게 손실 보거나 할 확률이 작기 때문에, 모든 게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내년 시월에 실방을 계획하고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 지금 구독자가 지금 생각보다 많이 늘었어요. 사백 명이 넘는데 천 명 이상이 되면 예, 실방을 하기 때문에 한 내년 시월 이전에 최대한 땡겨 보려고 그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주위에서 주식 하시는 분들이나 뭐 주식 선물 옵션 물리신 분들, 뭐 가상화폐, 비트코인, 해외 선물 물리신 분들 뭐 상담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웅비의 오십 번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